먼저 DSM을 실행 후 케이스를 생성합니다. 역학조사관 이름, 조사번호 및 케이스가 저장될 경로를 설정합니다. 기기의 GPS 정보를 추출하겠습니다. 추출 날짜를 설정합니다. 2020년 3월 19일을 시작일자로 설정하였습니다. 기간 지정 부분은 7일간으로 설정하였습니다. 따라서 19일부터 25일까지의 GPS 정보를 수집하여 진행하겠습니다. 7일간의 정보를 확인해보면 다음과 같은 경로로 이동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측에 있는 마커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특정 날짜 및 시간대에 어느 위치에 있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플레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시간대별로 이동한 경로를 다음과 같이 표시해주게 됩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지역 간 이동 동선을 파악하는 수준이 아닌 골목 수준의 디테일한 동선 파악이 가능합니다. GPS 필터 tracker 기능을 통해 확진자 경로와 비교해 보겠습니다. 매 시간대별 일반인이 이동한 경로 및 확진자가 이동한 경로를 동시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동일하게 마커 버튼을 클릭하여 위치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재생바 기능을 구현하여 기간을 쉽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좌측 하단 플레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확진자의 이동 동선과 일반인의 이동 동선을 동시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확진자 GPS 정보를 여러 개 넣을 경우 역학조사를 더욱 빠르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이동 경로가 겹쳐진 부분이 확인되며 일반인과 확진자가 2020년 3월 24일 14시에 접촉했을 가능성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